미국 대통령은 뉴욕에 계엄령을 선포하고 군대를 투입시킵니다. 윌리엄 장군이 군사적 통제권을 맡게 되는데 그는 테러범 색출이라는 명목으로 모든 시민들을 강제적으로 조사하고 무고한 시민들을 대규모로 체포합니다. 뉴욕은 완전하게 군대의 통제하에 놓이죠. 에프비아이 요원 허버트는 테러 조직을 밝혀내기만 하면 무고한 시민들을 억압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지만 윌리엄 장군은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군대의 강력한 통제만이 뉴욕을 지킬 수 있다고 합니다. 소통의 부재를 느낀 허버트는 자신이 직접 나서야겠다고 생각하고 정보원을 만나 테러 조직에 관한 정보를 얻으려 하지만 정보원은 군인들에게 끌려가면 고문당할 거라 말하며 계엄령 선포로 인해 패닉에 빠져 있었죠. 겨우 정보원을 설득해 필요한 정보를 얻게 되는데 윌리엄 장군은 이를 도청하고 있었습니다. 허버트를 미행한 군인들은 테러 조직이 사용하는 건물로 의심되는 곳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합니다. 정황만으로 어떤 짓을 해도 괜찮은 계엄령 상태인 거죠.